직각삼각형의 성질이야. 과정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결과를 잊으면 안 돼. 친구들이 정말 전부 다 이상하게 외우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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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으면 여기를 1번, 2번, 이 길이를 3번, 4번이라고 하자. 이상하게 보이는 과정이 이렇게 말해. 1번 곱하기 2번은 3번 곱하기 4번 아니라 1번 제곱 더하기 2번 제곱 했는 것이 3번 제곱 더하기 4번 제곱이라는 거야. 아유, 과정도 물론 중요하지만 왜 그런지도 중요하지만 결과를 잊어버리면 안 돼. 결과를. 알겠니? 한번 보여보자. D, E, B, C. 자, 왜 이게 성립되는지 한번 보여보자. 1번 제곱 대신에 적을 수 있는 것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AD의 제곱하고 AE의 제곱을 적을 수 있지. 되겠니? 맞지? 1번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1번 제곱 대신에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그 다음 2번 제곱 대신에 적을 수 있는 게 뭐야? 2번 제곱 대신에 적을 수 있는 것이 AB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 AC의 제곱을 적을 수가 있겠지. 지금 하는 분이 1번 제곱, 2번 제곱, 3번 제곱 더하기 4번 제곱과 같다는 걸 밝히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뭐냐면 이거 다 있으면 되잖아. 이거 다 더해주면 되잖아. 맞지? 3번 제곱, 3번 제곱이 뭐냐면 이거지. 3번 제곱은 뭐야? 오! 3번 제곱 대신에 AE의 제곱 더하기 AB의 제곱. 아, 야들 둘이 3번 제곱이구나. 4번 제곱 이거지. AD의 제곱, AC의 제곱, AD의 제곱, AC의 제곱. 있지? 증명 끝, 설명 끝. 이상하게 외우지 마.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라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밑에 성질. 자, 대각선 직교하면, 대각선이 직교하면 또 똑같아. 1번 제곱 더하기 2번 제곱이 3번 제곱 더하기 4번 제곱이야. 1번 곱하기 3번이 4번 곱하기 3번, 1번 곱하기 2번이 3번 곱하기 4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제곱이다. 귀찮아서 여기다 한번 적어보자. 똑같이.
자, 봐라. 언제일 때? 여기가 수직일 때, 직교할 때. 대각선이 직교, 수직일 때 이런 성질이 성립된다는 거야. 한번 봐봐. A, B, C, D라고 할게. 1번 제곱은 A제곱, B제곱 쓰면 되겠지. 맞지? 2번 제곱은 C제곱 더하기 D제곱 쓰면 되겠지. 맞지? 그럼 3번 제곱이야. 3번 제곱은 뭐야? B제곱, C제곱이잖아. 똑같지? B제곱, C제곱. 4번 제곱은 A제곱, D제곱. A제곱, D제곱이 더해졌으니까 결국엔 결론은 같은 거야. 그런데 이렇게 단순한 것들이 적용시키면 안 된다는 말이야. 알겠니? 확실히 이걸 기억해 줄 수 있기를 바래. 직사각형 안에 있잖아. 임의의 점을 찍었어. 그러면 1번 제곱, 2번 제곱, 3번 제곱, 4번 제곱이 성립돼. 직사각형이 임의의 제곱이 되면 여기 밑에 증명을 나와 있어. 1번 제곱부터 2번 제곱, 3번 제곱, 4번 제곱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왜 이거라고 이 그림을 선생님이 하느냐면, 잘 한번 들어봐. 이거를 어떻게 변형시키냐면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게 여기를 긋는 거야. 그 다음 얘랑 얘랑 평행하게 여기다 그어놓는 거야. 뒤에 할 내용이지만 이 길이랑 요게 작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거든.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아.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아. 그래서 이 길이 대신에 1번 대신에 이걸 1번으로 쓰면 돼. 그럼 여기 작은 직사각형에서도 이 대각선이나 이 대각선 같기 때문에 얘가 4번이 되는 거야. 3번이 이게 3번이 되는 거고 이게 2번이 되는 거지. 그럼 위에 그림이랑 비교해봐. 결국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있는 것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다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있는 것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라는 것이 결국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있는 것이랑 또 이거 제곱 있는 것이랑 이거 제곱 있는 것이랑 이거 제곱 있는 것이랑 이거 제곱 있는 것이랑 같게 되겠지. <laughs> 이것저것 해서 굉장히 헷갈리지. 천천히 다시 한번 봐. 다시 한번 볼게. 선생님이 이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잖아. 제곱이 아니? 어떻게 하냐면 직사각형에서 아무 점이나 잡았어. 이거 제곱했는 거랑 1번 제곱이랑 2번 제곱이랑 3번 제곱이랑 4번 제곱이랑 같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렇게 이렇게 수직 수직, 여기 직사각형이 90, 90이니까 여기도 90, 90 되겠지. 이거 제곱했는 거랑 이거 제곱했는 거랑 이거 제곱했는 거랑 이거 제곱했는 거랑 같기 때문이야. 알겠니? 오케이. 여기까지 기억해야 되겠지. 그 다음 이제 문제를 통해서 접근하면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지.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니까 그대로 풀어주면 되니까 이 문제들은 적용하는 거야. 그냥 바로 풀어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 내용을 하고 내용 정리를 마무리하자. 직각삼각형에서 어떻게 성립되냐면 두 개 그림 하면 이제 마무리지. 마무리하네. 자, 다 끝났어. 보너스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있잖아. 복습을 하면 여기 정사각형 붙이고 여기 정사각형 붙이면 여기 정사각형이랑 같다는 게 성립됐었지. 맞지? 성립했었어. 수를 그냥 계산해서 3대 4대 5니까 3대 4대 5라고 생각하니까 9대 9, 16대니까 25대니까 당연히 성립됐지. 맞지? 이제는 뭐냐면 사실 최종적으로 말하면 여기에 정다각형, 정오각형, 정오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항상 어떤 정다각형 붙여도 성립이 돼. 그래서 지금 소개할 거는 뭐냐면 여기다가 반원을 붙였어. 여기도 반원을 붙이고 여기도 반원. 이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지름으로 하는 반원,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붙였어. 그러니까 뭐가 성립되냐면 여기 이거를 S1이라고 이거를 S2로 한다면 S3에서 S1 더하기 S2 해놓으면 S3가 성립되는 거야. 선생님 왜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해보면 되지. 좀 더 쉽게 말해서 여기가 6대 8대 10. 구체적으로 수를 해서 한번 보자. 그럼 이거는 반원이니까 반지름이 3이 되겠지. 반지름이 3. 그럼 3, 3은 9파이의 반원이니까 2분의. 여기는 8이니까 반지름이 4가 되겠지. 4, 4, 16파이 2가 되겠지. 얘는 반지름이 5가 되잖아. 25파이 2가 되겠지. 어때? 둘이 더하니까 성립됐지. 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선생님 어떻게 밝혔냐면 구체적인 수로 통해서 이 넓이 관계가 이 반원, 이 반원 합하는 게 이 반원의 넓이 합과 같다는 걸 밝혀버렸어. 구체적인 수로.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 잘 봐. 지금 하는 거는 여기 이제 중3 과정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건 있어. 이 반원이지. 이 반원이지. 여기 속 안으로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 이게 원이 된다. 이 반원을 속 안으로 접으면 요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된다. 다시 여기도 그려볼까? 여기 반원을 S3였지? 이 반원을 안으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 점을 지나면. 그럼 뭐를 계산하는 문제가 있냐면, 쌤 항상 이런 식으로 표현해. 윙 날개로 표현해. 이 부분의 넓이를 계산할 수 있어. 이 부분에. 무슨 문이니? 이 부분의 넓이를 계산할 수 있어. 이 부분 넓이. 자, 이 부분 넓이. 잘 한번 들어봐. 이 부분이 어떻게 나와지냐면, 자, S2에다가 S1을 더했어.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더했어. 그럼 그려보자. 지금 다시 해볼게. S2, S1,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맞지? 이 윙은 뭐냐면, 윙 뭐냐면, 여기다 뭘 빼주냐면, 이 S3를 빼주면 되겠지. 이 부분을 빼주면 이 윙, 날개가 되겠지. 3, 뒤집어 놓은 거. 빼주면 되겠지. 쌤 빠르게 볼게. S2, S1 이거를 빼준다. 지울게. 그게 바로 윙이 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그런데 말이야. 이게 바로 윙이지. 윙. 날개가 되는데. 그런데 말이야. S1, S2 더하는 거랑 S3랑 같다. S1, S2인데 뭘 해주래? S3를 빼주지. 같으니까 없어지잖아. 윙은 바로 삼각형 넓이야. 헐랭.
잘 생각해봐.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해서 얘를 직각삼각형이 다 더했는데 이걸 빼주라는 거야. 근데 S1, S2, S2, S1이 더 있는 거 얘랑 S3를 빼주다 보니까 얘랑 얘랑 더 있는 거랑 S3랑 같으니까 없어지잖아. 윙이 바로 삼각형, 직각삼각형 넓이라는 거야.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야 돼. 요거를. 그래서 문제를 보면서 마무리 지으면 또 내용을 정리해야 돼. 지금 여기가 되고 여기가 16이 나와 있어. 그래서 이 반원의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얼마? 16이니까 88에 64 파이의 반이니까 32 파이가 되는 문제가 이 문제고, 이 둘의 넓이를 합하라 했으니까 이 반원의 넓이는 이 반원의 넓이랑 같으니까. 다음 문제는 이제 요거 잘 생각해. 요거 이해를 하면 할 수 있어. 또는 다시 했던 걸 반복하면서 강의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한번 정리해봐. 자, 밑에 문제가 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게 8파이래. 이게 8파이고 이게 2분의 9파이래. 2분의 9파이. 근데 이거 길이를 구하랬어. 이거 길이 2분의 9파이고 8파이니까 얼마? 2분의 25파이야. 그냥 할 필요 없지. 얼마? 2분의 16이고 2분의 9니까 이 둘의 넓이를 합하면 2분의 25야. 그럼 이거 반지름이 얼마라는 거야? 5니까 여기는 10이라는 거지. 5, 25파이가 되니까 2분의. 됐니? 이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 밑에 문제. 그림 그리기도 싫어. 5고 10이니까 이거 삼각형 윙 날개는 얼마? 60에 직각삼각형 넓이니까 60이니까 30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그림도 있네. 뒤에 윙도 되고 직각삼각형도 색칠되어 있네. 어떻게 돼 있니? 할 필요 없지. 직각삼각형 넓이 2배 해주면 되겠지. 직각삼각형 넓이 2배 해주면 되겠지. 아유, 묻힌 김에 밑에 문제를 뒤에 연습 문제 다 풀어보자. 개념 익히기 문제. 첫 번째 문제는 8, 8이 64, 8의 제곱 했는 거하고 그 다음에 6의 제곱 했는 거는 얼마? 3의 제곱 더하기 얼마? BC의 제곱 같지? 맞지? 8의 제곱, 6의 제곱은 이거 3의 제곱하고 BC의 제곱하고 같으니까 BC의 제곱 했는 값을 구할 수 있겠고, 그 다음 AD랑 BC의 제곱을 물어보네. 두 번째 문제가.
뭐 간단해서 그냥 문제 풀면서 할 거야. 학생들은 이거를 풀어놓고 이제 풀이를 한번 보는 게 좋겠지. 풀어놓고 풀이를 보는 게 나아. 3, 4니까 우리는 바로 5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여기가 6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딨냐? 문제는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을 합하라 그랬어. 각각은 알 수가 있다 없다? 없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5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과 같은 거지. 됐지? 그 다음 세 번째 5의 제곱 x제곱. 기억하지? 그대로 적용이지. 4의 제곱 8의 제곱. 계산 안 할게. 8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S1, S2, S3 반원 넓이의 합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S1, S2, S3는 바로 S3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되겠지. S3 지름이 8이니까 4, 4, 16 파이. 그러니까 8파이의 두 배니까 16파이가 정답이 되겠지. 5번 문제는 계산했고 직각삼각형 두 개랑 같다 그랬고, 그 다음 시간이 남아서 이런 문제를 한번 하면 직각삼각형에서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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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돼서 무슨 문제를 하냐면 슝, 슝 이거 넓이를 구하래. 5, 9, 11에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2초, 60. 끝. 아, 반도 쪼개봐. 윙, 직각삼각형 넓이 5, 12는 60, 30. 윙, 직각삼각형 넓이 30, 30, 30, 60. 자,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